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요즘에 좀 논란이 많아가지고 FC 온라인에 좀 많은 피해를 끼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그동안에 좀 쌓아온 좀 잘못들도 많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사과 좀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쩍벌이 아니고 엉덩이가 커서 그래요. 아, 진짜 장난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우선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제가 잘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개쩌는 피파 대리 업체가 나타났다. 8년 전통의 안정감, 서비스 이용 시 1일 3회 무료 대낙까지 얼씨구 100% 리얼 수작업이라고요? 구글에 피파대리를 검색해주세요. 우선 저의 잘못은 좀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요. 제가 조금 이제 첫 번째, 우선 정말 이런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텐백의 창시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선 다시 한번 제가 정말 죄송한 마음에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까는 죄송하다고 했지만 이 부분은 제가 하나도 안 죄송합니다. 진짜 하나도 안 죄송해요. 사실 정말 아니 그 여러 가지 좀 얘기를 해야지. 내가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해야지 여러분들. 이 K리그에서 이제 프로게이머들이 유행을 시켰고요. 그래서 이제 랭커 게임에 10판 중에 9판은 텐백이 나와서 저도 화가 나서 님들도 다 같이 써서 유행을 빨리 만들어가지고, 아 근데 사실 이것도 안 죄송한 게 그 전부터 유행했고요. 유행을 만들어가지고 이 메타를 종식시키자 라는 마인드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새끼들이 시청자분들께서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고 니놈이 텐백의 창시자면서 유튜브에 그런 영상 올리고 뻔뻔하다, 재수없다 등의 좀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잘못한 게 아닌데 제가 안 했는데요. 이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를 안 듣고 이 개새끼들이 귀 닫고 눈 감고 영상 봐가지고 우선은 영상을 봐주신 부분은 감사하지만 이 부분은 조금 여러분들이 잘못하시지 않았나. 이 부분은 제가 잘못 안 했습니다. 저는 잘못 하나도 없습니다. 이 부분은. 예. 이번 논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논란에 대해서 시청자들에게 너무 말을 심하게 하거나 시청자들과 맞짱을 많이 뜬다. 이 부분도 좀 예전부터 있었던 논란인데요. 제가 그동안 해명하지 않았던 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M1 사람 안 패고요. 마음에 안 드는 애들 팬 거거든요. 근데 저 사람이 이게 여러분들 영상 편집된 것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이 친구들이 뭐 예를 들어서 봉훈이 형 저녁 뭐 먹느냐고 19번 물었다. 그러니까 이게 이런 채팅이 그 전엔 이미 이전에 18번이 있었던 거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 방송을 진행함에 있어서 다른 시청자들도 좀 불편함을 느끼고 좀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마초님 지금 제가 별풍선 받으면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마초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난 그런 형이 좋아.
있었던 부분이라 저도 사실 뭐 그렇게 화는 안 나는데요. 방송하는데 텐션 떨어질까봐 억지로 화낸 부분 정말 죄송합니다. 이 부분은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그 열의 아홉은 이 부분이 좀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꼭 진지충 형님들이 꼭 계셔가지고 이게 꼭 아세요? 유튜브는 특징이 뭐냐면 이 좋은 댓글에는 따봉이 잘 안 박히는데 안 좋은 댓글에는 따봉이 존나 달리거든요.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 유튜브 국룰인데. 그래가지고 제가 참 어이가 없더라. 제가 좀 까불고 욕하고 소리 지르고 이런 게 싫으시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제 유튜브가 아니라 거기 어디야, 바둑TV 혹은 뭐 시사교양TV 이런 걸 보러 가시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애초에 뜬 것도 이상호 존나 갈궈가지고 뜬 건데 그걸 이해 못 하시면은 아니다, 더 이상 심한 말 또 싸울 뻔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3번, 이게 가장 사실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넥슨 뿌락치 이슈. 넥슨한테 돈 받았냐, 박정무한테 돈 받았냐. 출연료는 받은 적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쿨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재미없으면 재미없다고 말할 수 있고 재미있으면 재밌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게임 어제 좀 재밌다 그랬더니 또 뭐 돈을 받았니 뭐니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니 도대체 몇 연패를 하면 내 유튜브에 와서 그런 댓글을 다는 거야? 그리고 막 그런 분들이 계세요. 좀 생방송도 그렇고 유튜브에 가끔 박정무 만나면은 뭐라고 좀 해라 막 이런 얘기들이 좀 많거든요. 진짜 죄송한데 사실 박정무 형님하고는 아는 사이긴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정무 형님하고 저는 어사예요, 어사. 우선은 얘기를 조금 전달을 못할 것 같고, 저도 카메라 켜져 있으면 뭐라 할 수 있죠. 카메라도 안 켜져 있는데 그거를 가가지고 할 수는 없죠, 여러분들. 이런 이슈가 있고, 그리고 좀 촬영장에서 이야기하면 되지 않냐, 아니야 이런 얘기도 많은데 박정무 형님이 이제 촬영장에 안 오세요. 박정무 형님은 회사에서 일하고 계시고 저는 그냥 촬영만 하러 가고 있는 거거든요. 없는 사람한테 제가 이야기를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전화번호 있나? 아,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박정무 치니까 연락처가 없다고 뜨거든요. 저는 진짜 무죄입니다, 여러분들. 연락처도 없어요. 그러니까 있는 줄 알고 방금 검색했는데 안 나온 거 보니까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거든요. 진짜 몰라요, 여러분들. 저 너무 억울합니다. 주인님이요? 아이고, 얼마나 해명해야 되는 거야. 주인님은 계시거든요, 한 분. 근데 이분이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집주인 이모님이에요. 네, 이분 말고는 제가 주인님이 없는데. 아니 핸드폰에 없는데 이거. 아, 어떻게 해명해야 돼. 아, 집주인 이모님인데. 아, 그리고 좀 재밌으면 재밌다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니까 요즘에 혐오가 너무 심해. 그냥 꼴을 못 봐. 그냥 일침을 존나 하고 싶어해.
아니 박정무 개새끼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제가 무슨 미친 씨도 아니고 갑자기 가만히 있다가 박정무 형 욕을 어떻게 해요. 그건 너무 쓰레기 같잖아. 아니 김정은 개새끼, 핑 개새끼 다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아니 갑자기 이거를 하라고 그러면 이 사람이 <laughs> 무슨 국제 정세에 논란을 끼친 것도 아니고. 예. 아니 뭐 어떻게 해요 그거를. 아니 나라의 역적도 아닌데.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예. 제가 차마 얼굴 본 사이라 상욕은 못하겠지만 똑바로 합시다 우리. 펀치를 제가 다음번에 보면은 엉덩이 쪽에 한방 꽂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이슈들 있잖아요. 뭐 넥슨 뿌락지 이슈, 시청자들과 맞짱을 뜬다, 템백의 창시자, 이런 부분은 진짜 제가 뭐 오늘 사과 방송이지만 사실 진짜 죄송은 하나도 안 하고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저는 그냥 어그로 끌려고 사실 이거 양복 입은 거고요. 하나도 안 죄송해요. 내가 뭘 잘못했는데? 어? 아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제가. 아 뭘 잘못했는데? 어쩔 건데? 어? 아니 뭘 했냐고 내가 내 유행시켰어? 영상을 끝까지 보라고 끝까지. 파이팅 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도 안 죄송해 이 개새끼들 그냥. 어? 이씨 불편로 존나 많아 진짜. 어? 하나도 안 죄송합니다. 진심이에요. 아 젠지 광탈 방배우 잘못이니까 방배우한테 욕하세요. 이건 제 잘못 아니죠. 젠지 탈락은 저는 진짜 그것도 하나도 안 죄송하고 방배우 잘못이니까 방배우 욕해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